안녕하세요 여러분, 선미예요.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어요? <laughs> 오늘 선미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 또 언제나 그랬듯이 제가 선미가 좋아하는 아주 예쁜 팬티 제품을 준비를 했어요. 제가 그동안 많은 팬티 제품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리뷰하고 보여드렸는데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또 오랜만에 레이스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. 레이스 제품은 정말 오랜만이긴 한 것 같아요. 제가 그동안 seamless 팬티, 무봉제, 그다음에 거의 면티 팬티 이런 제품을 좀 많이 보여드렸는데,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품이 굉장히 색감도 예쁘고 디자인도 섹시하면서 굉장히 좀 세련된 느낌이어서 선미가 선택을 해봤어요. 그러면 제가 제품을 보여드릴게요. 짜잔! <laughs> 이게 핑크와 블랙이 이렇게 투톤으로 디자인된 제품이고요. 뒤에는 그냥 약간 반티 느낌으로 굉장히 입었을 때 옆에 라인이 포인트가 되는 그런 팬티예요. 살짝 이렇게 비침이 어느 정도가 심한 게 아니라 살짝 비침이 좀 입었을 때 섹시해 보이기도 하고, 이게 블랙이랑 이 연한 핑크가 조화가 색감이 너무 예쁘죠. 그래서 입었을 때 화이트에 입어도 예쁘고, 이게 팬티가 단품인데 화이트, 블랙 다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위에를 좀 이런 또 핑크톤으로 입어줘도 좀 세련돼 보이면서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선미가 이렇게 또 오늘 오랜만에 레이스 반 티팬티를 준비를 했어요. 근데 또 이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좀 레이스 제품을 입었을 때 특히 앞 디자인이 레이스였을 때 왁싱을 이렇게 구매를 하실 때 제 몰에서 왁싱을 해야 되나요? 아니면 안 했는데 입어도 괜찮을까요? 이렇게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왁싱을 요즘엔 또 많이 하시긴 하지만 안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제가 입었을 때 느낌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레이스 살짝 어느 정도 비침이 있는 디자인도 왁싱을 안 하셔도 굉장히 디자인이 살아나고 제품이 살아나면서 좀 많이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제품이 있어요. 아주 그런 제품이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인데요. 그러면 선미가 오늘 이렇게 가지고 온 제품을 입어보고 여러분들이 한번 착용샷 봐주세요. 그럼 채널 고정해주세요.
짜잔. 여러분 선미가 간단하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제품을 입어봤어요. 어때요? 이게 또 블랙이랑 이렇게 또 top이랑 매치를 해서 입으니까 굉장히 팬티가 세련돼 보이고 예쁘죠? 그리고 이게 살짝 어느 정도 비침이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입었을 때 왁싱을 안 하신 분들도 정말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. 이렇게 봤을 때 좀 비침이 심한 게 아니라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은 제품이에요. 이 핑크와 블랙이 <laughs> 조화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게 앞 디자인도 그렇긴 한데 이 옆에가 좀 포인트이긴 해요. 옆에 라인이 살짝 이렇게 보시면은 끈으로 투톤, 이렇게 색감이 투톤이라 좀 포인트가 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디자인이 앞부분도 이 딱 골반 라인에는 블랙이지만 또 이렇게 옆에 라인과 가운데 부분은 연한 핑크로 되어 있어서 딱 시각적인 느낌이 들었을 때 좀 세련돼 보이고 뭔가 디자인이 좀 특이한 느낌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디자인은 일반 데일리로도 입으셔도 너무 좋은데 좀 특별한 날, 내가 좀 뭔가 좀 이벤트적인 느낌이 있는 날, 그런 날 너무 야한 제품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색감이나 디자인으로 포인트 줄 수 있는 제품을 선택을 해서 입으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사이즈가 원 사이즈인데 이 허리 라인의 신축성이 조금 없어요. 많이 없어서 저는 85에서 90까지 입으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앞모습은 이런 느낌이고 옆에는 이런 느낌이고 뒤에는 살짝 그냥 그 반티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다 티팬티는 거의 거기서 비슷하니까요. 이런 느낌. 그래서 이거는 포인트가 앞에 디자인과 옆에 디자인이 포인트라 개인적으로 이 색감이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이 색감이 저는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아주 예쁜 레이스 팬티를, 시스루 레이스 팬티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<laughs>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앞으로 좀 더 많은 제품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찾아뵐 테니까요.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. 그럼 선미는 다음 영상에서 또 예쁜 란제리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찾아뵐게요. 여러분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